자, 삼 번. 봐봐. 그 루트 A 곱하기 루트 B에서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되는 경우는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되는 경우는 에이비가 어떤 조건일 때야?
허수.
예?
예?
에이비가 어떤 조건일 때 이렇게 앞에 마이너스가 생기지?
허수 허수.
이 A가 A, 루트 A 곱하기 루트 B에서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는 어쩔 때 이렇게 생기지? 봐봐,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은 루트 육이잖아.
네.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삼은 루트 마이너스 육이지.
음수. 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은 루트 마이너스 육이지. 근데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은 어때? 마이너스 루트 육이지?
아, 음수.
언제만 마이너스가 생기는 거야?
이거 음수.
어, A도 음수이고, 이렇게 되려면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일 때야. 영이 돼도 상관없지. A가 영이면 여기도 영 돼버리고 여기도 영 돼버리니까 영, 영 같아져 버리지. 그러니까 이게 성립하려면 이럴 때야. 이해가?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루트 B분의 루트 A가, 루트 A가 얘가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가 될 때는 어쩔 때야?
B가 음수.
자, 루트 삼분의 루트 이는 루트 삼분의 이지. 그지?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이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이야. 왜 그러냐면 요 루트 마이너스 삼은 루트 삼 아이잖아. 근데 실수하는 과정에서 아이아이 곱하면 마이너스가 앞에 생기는 거야. 그 다음에 루트 삼분의 루트 마이너스 이는 그냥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그 다음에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마이너스 이는 이건 어떻게 돼?
루트 삼분의
아이아이 없어져 버리니까 루트 삼분의 이 그대로 이렇게 되는 거야. 앞에 마이너스가 생기는 경우는 언제야? 이때는 B가 음수일 때지? B가 음수이고 A는 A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A가 영이어도 A가 영이면 영, 영 돼버리니까 같아져 버리잖아. 그렇지. 자, 이 문제 풀 때 있잖아. 그, 어, 등호가 성립하는 조건을 생각을 안 하면, 어, 정수 개수 찾을 때 뭐 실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자, 먼저 첫 번째 거부터 한번 찾아보자. 요것이 앞에가 마이너스가 생겼네? 언제 생길까? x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그지? 엑스 마이너스 오도 엑스 마이너스 오도 영보다 작거나 같고, 그지? 또 얘가, 얘가 또 마이너스가 앞에 생겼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예.
아니 여기 같다 들어가면 안 되지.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 x가 이보다 작고 x가 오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
X는 이보다 작다.
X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 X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다가 되겠지. 예.
네.
얘도 성립하고 그리고 그리고 얘도 성립해야 되잖아. 그럼 x의 범위가 어떻게 돼야 돼? 영 이상, 그 다음에 이 이하 이렇게 되겠지.
영보다 크거나
요거일 때 뭘 구하라는 얘기야? 요거일 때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얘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우리 절대값 안에 있는 값 이 x는 양수니 음수니?
네.
양수. x 마이너스 이에서 이 x 마이너스 이는 양수니 음수니? 음수지. x가 이보다 작으니까. x가 이보다 작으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답은 이 이렇게 얻어야 돼.